You're my all-time love. Skin.
There's two sides. What do you choose? If you chose my love, that means you never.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백운산 자락 토굴 도장암 연금술사 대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고 그 하나가 만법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간다 이럴 때는 만법이 하나로 돌아가고 하나가 만법으로 돌아간다를 할 때는 물질, 물질 가지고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그 하나는 또 어디로 돌아가냐 하면 할 말이 없어요. 근데 이거를 물질로 보지 않고 마음으로 표현을 한다면, 마음으로 표현한다면 마, 만 가지가 하나로 돌아가고 한 가지가 다시 만 가지로 돌아가는데, 마치 밤나무의 열매 밤 하나가 다시 땅에 심어져서 수만 가지, 수만 개의 그 밤을, 수천 개의 말을, 밤을 만들어내듯이 한 개가 만 가지로 돌아가고, 그 만 가지의 밤, 밤알이 그 밤 하나 안에서 나왔다는 것에서 다시 하나로 돌아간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럼 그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느냐? 그 하나로, 하나로 얘기하면은 하나는 곧 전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 그 하나는 어디로 갔지? 어, 물질로 보면은 어, 밤 열 개, 밤 백 개, 천 개에서 하나로 들어가는 걸 알아. 한 개 왜? 그 하나가 씨앗을 터서 열 개, 나무가 해서 그 백 개의 그 밤알을 만들어냈으니까 그건 이해가. 그리고 그 밤 백 개의 밤알이 밤 하나의, 하나의 씨앗에서 여기까지 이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이해가 가요. 그, 그 하나로 어디로 돌아가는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물질로 보면은 그 하나가 어디로 돌아가? 어디로 돌아가냐? 답이 없죠. 근데 마음으로 보면은 그 하나가 곧 전체이다. 이렇게 얘기가 돌, 전체로 돌아간다. 마치, 예, 이론상으로, 동그라미 이론상을 보면은 시작이 곧 끝, 시작이 다시 돌아와서 끝이 시작을 만나고, 시작이 곧 또 다시 끝, 끝이 와서 끝이 곧 시작을 만나 다시 그래서 영원히 돌고 도는 이론상. 아, 만 가지가 하나 돌아가고 하나가 만 가지로 돌아가고 했지만 결국 하나는 어디로 가느냐? 결국은 전체로 돌아가는 거예요. 전체가 되는 거죠.
이 말씀은 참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게 이치적으로 따져보면은 어, 그 하나가 어떻게 십이 될 수 있지? 하나가 어떻게 일이 십이 될 수 있어? 그러게, 그러기에 세상이 묘한 것이에요. 마치 이런 거죠. 저희 법당에 에, 여섯, 여섯 부처님이 계신데 한 부처님당 어, 촛대를 켜야 되면 열두 개 촛대를 켜야 돼요. 근데 여기 정상적인 그 태양열 전기로 해서 들어올 때는 열두 개 촛불을 켜는데, 에, 날씨가 그래서 전기 충전이 안 되면은, 어, 앞에 정중간에 석가모니 부처님의 좌우 보처 지장보살님 관세음보살님 있는 그곳에 그걸 중심으로 해서 촛대 두 개만 켜죠. 그러면 두 촛대 두 대가 두 개로 해서 전체를 다 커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또 통과가 되듯이 또, 어? 어, 백 평이 넘는 집에서 떵떵거리고 잘 살다가 갑자기 부도가 나가지고 온갖 살림살이가 잔뜩 있는데 부도 나왔으니까 방 월세 방 하나 구하기도 어려운 거예요. 보증금도 없이. 그러니까 방 한 칸을 얻어서 갔는데 그런 사람을 봤어요, 제가. 살림이 그 집에 이사를 갔는데 방 한 칸짜리를 얻어서 갔는데 밖에 그 쓰던 살림살이가 다 버리지도 못하고 앞에 쫙 쌓여 있는 거예요. 그게 안에 집에 들어가지, 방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한숨만 나오죠. 그러니까 막 하나씩 주는 거예요. 이제 주인집에 주고 피아노 주고 막 여기 주더라고 저기 막 주고 그렇게 해서 다 주고 사람만 들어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다 주고서도 그게 이치적으로 보면 그 물건을 이 방 한 칸에 다 못 들어가면 우리가 못 살잖아요. 도저히 못 산다고 하죠. 하지만 다 짐은 다 줘. 사람만 살면 되니까. 그러니까 몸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듯이 결국은 내가 마음 내고 하기에 달렸다가 됩니다. 진짜. 급하면 부처님 전에도 정성의 마음 하나면 그런 여러 가지 식순이 있고 절차가 있고 공양물도 있고 그러지만은 사실은 급하면은 그 정성의 마음과 마음으로 부처님과 통할 수 있어요. 그 정성의 한 마음으로. 그렇게 통과되듯이 경허선, 경허선사님의 한량없는 지혜 경전 해석으로 수많은 칭송을 받고 학생들이 막 따라왔지만 나름 자 스스로 나름 이만한 도승은 없다 하고 스스로 자부하고 살았는데 어느 마을 깊은 밤에 지나가다가 전염병이 돌아 사람들이 죽어가니 그 도승 마음은 그 자부심의 그런 마음은 다 어디 가고 없고 나도 전염병이 걸려서 죽을까봐 벌벌 떠는 그 마음이 어쩔 수 없을 때 에, 무심히 내 안에서 들려오는 소리, 생불사, 사불사.
살아있어도 생불생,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요, 사불사, 죽어, 죽어도 죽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 이게. 왜냐? 이 사람이 이게 살아있는데 본래 내 참나는 참나가 나인 줄을 모르고 이 몸이 난 줄 알고 살아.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긴 살아있는데 살아있는 줄을 모르는 거예요. 이게 살아있다 살아있는 거 생불사, 살아있을 때 살아있는 게 아니야. 모르고 있으니까. 이 몸의 껍데기 몸이 난 줄 알아. 껍데기가 그 몸이 난 줄 알아. 그러니까 생불사, 살아있을 때 살아있는 게 아니요. 사불사, 이 몸이 죽었을 때 죽은 것이 아니다. 이 몸은 쓰러져, 쓰러져 죽었는데 그 안에 본래 참나는 살아있다. 마음으로 살아있다. 그, 그, 내 참나가 나의 업식의 마음, 살아온 업식의 마음을 끌고 염라대왕까지 불, 불려가잖아요. 데리고 가잖아요. 이 수만 가지 경전, 경전 해석으로 한, 한때 서로, 어, 어, 목숨을 걸어, 걸었던 어리석은 사태가 있었죠. 사상이 치열한 경쟁을 했는데, 논쟁을 했는데, 거기서 지면은 목숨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그 치열한 구도는 이해를 하지만 목숨을 걸고 거기에 살생이 벌어지고 이런 건 되게 잘못된 거죠. 그게 그만큼, 그만큼 치열했다는 얘기죠. 근데 그 수만 가지 경전을 또 다시 합축을 한다면 팔만 대장경을 다시 압축을 해서 금강경으로 압축을 하고, 금강경을 다시 압축해서 반야심경 이백오십 자를 갖다가 압축을 시켰다는 거죠. 근데 그, 그걸 다시 압축을 하면 내 안에 한마음 자성불 참나, 마음을 얘기하죠. 그냥 마음, 참나, 본래의 마음, 그 두 글자로 압축이 돼요. 그러니까 저기 유튜브 어떤 사람 그 저 대냐 소피아님인가 뭐 대냐 스님인가 어떤 우리한테 뭐 팔만대장 가지고 어떻게 그런 그만 걸 가지고 어떻게 다 공부를 하느냐. 그 사람은 겉공부만 한 거예요. 겉공부만 알아. 그 사람은 지금 제가 보기에 전직이 외교관인 줄 알고, 외교관으로 알고 있는데, 한때 그 끌어당김 법칙에서 굉장히, 예, 아주 예리하게 꼬집어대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참 좋아하는 팬이기도 했는데, 이 불교를 좀 아는 줄 알았어요. 그 뭐 나름대로 명상도 하고 뭐 해서 공부 좀 할 줄 알았는데 <laughs> 보니까 뭐 공, 공, 공이, 공이고 색이고 색이 공이면서 그 연필 갖다가 형상을 얘기하고 막 이래. 그래서 내가 아유 그거 가지고 해교하면서 해석을 하고 잘못해서 뭐, 어, 표현이 잘못됐다 이런 식으로 표현도 하기도 하고, 바보, 그게 바보죠, 바보.
이게 이 불교 경전을 보면은 그 한 부처님 한 경전만 봐도 다 그 한마음 자성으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모든 수행법이. 어, 그 어떤 걸 해도. 누가 팔만대장경을 다 읽어보나요? 저도 아직 다 읽어보지 못했는데. 그러니까 필요한 것만 봐서 봐도 벌써 필요한, 필요한 것 몇 개만 봐도 벌써 그 핵심으로 다 들어가요. 하나만 봐도 핵심으로 다 들어가고. 이 불법의 묘비죠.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막 이렇게 대놓고 비, 비난하대. 아유. 그래서 내가, 아, 저런 바보가 더 자기가 자기를 부인은, 그게 지금 무슨, 그게, 그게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청정 마음이 부처가 뭔데? 부처가 자기의 자성 근본을 얘기하는 게 부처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뭐가 되니 맞니 틀리니 맞니 <laughs> 그렇게 얘기해서 내가 댓글을 좀 올려줬더니만 다 지워버렸대. 그래서 내 안에 그만 수많은 경전이 팔만대장이 있어 다시 다시 압축 압축 해보니까 내 안에 참나 자성불로 다 압축되는 거예요. 그럼 그 압축, 그 자성불을 알았으면 내 안에 부처가 있다면, 부처님이 깨치시고 나서 보니까 어, 각, 각 사람들마다 각 생명들이 다 그 불성을 가지고 있네? 부처가 있네? 그 부처가 있네? 예수님은 어, 각자 마음에 하나님이 있네? 하나님이 계시네? 부처가 다 있네? 부처가 뭐예요? 하나님 뭐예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모든 걸 다 만들 수 있고, 모든 걸 창조할 수 있고, 뭐 그 어떤 위험에서도 나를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형체가 없는 그 마음이 무슨 작용이 있으랴? 뭐 그게 무슨 힘이 있어? 이러지만 보이지 않는 그 무슨 뭔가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게. 왜 힘이 있을까? 제가 우리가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뭔가 뭐가 지혜에 부닥쳤어. 뭘 해야 되는데 집을 지고 뭐 일을 하려는데 뭐가 어디서 하나가 안 풀려. 그리고 막 토론도 하고 뭐 얘기하면서 내 생각이 어떻고 네 생각이 어떻고 막 서로 얘기하다가 하나를 시그널 내고 해서 온갖 내 머리에서 지혜가 나오죠. 그 지혜가 어디서 나오겠어요? 이 몸이 생기기 이전 태초에 생겨서부터 지금까지 끌고 오는 나의 근본 나, 그 참나, 그 참나가 내가 뭔 생각을 하면 내가 불현듯 불현듯 막 뛰어 네 뇌에서 올라와, 머리에서 올라와, 지혜가 올라와. 상대를 통해서도 올라오기도 상대가 뭔 말 한 말 딱 하면 딱 돌려가지고 세 바퀴 네 바퀴 돌려서 또 하나를 만들어내. 그게 어, 온갖 지혜를 막 만들어낸단 말이죠. 그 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참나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왜? 항상 내 안에 지혜가 항상 올라와. 내가 어떤 위기에 봉착했을 때, 어떤 문제가 걸, 걸려있을 때, 무엇일까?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명상도 하기도 하고, 뭐 염불하기도 하고, 경전 하루 종일 자지도 않고 경전을 독송하기도 하고, 지혜를 얻기 위해서 많은 걸 하잖아요. 그게 어디서 나와? 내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마음에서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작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 참나가 형체가 없는 그런 마음이지만, 그게 그 허공 같은 마음이 아니라 허공 같지만 묘한 작용이 있다.
왜? 내가 한 생각, 너와 내가 한 생각을 해서 이 집도 만들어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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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도 만들어내고, 자동차도 만들어냈고, 어? 어? 탱크도 만들어냈고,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우주선도 만들어냈고. 그럼 그걸 어디서 나왔냐? 다 내 마음에서 올라온 지혜로 해서 다 만들 수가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면 그 내 안에 부처가 있다. 모든 걸 아는 다 아는 지혜, 그 부처가 내 안에 있다. 모든 걸 다 할 줄 아는 하느님이 내 안에 있다. 내가 가장 존경하고 목숨을 걸 수 있는 알라신이 내한테 있다. 여호와가 이 세계를 창조했던 여호와도 나에게 있다. 내 안에 있다. 내 안에 모셔져 있다. 이렇게 하면요, 아주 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그 내 주불이 있어. 하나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나의 나 안에 계시고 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항상 내 마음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있다라면 알았다 하면 부처가 아 모든 게 부처를 찾아야 돼. 밖에 있는 부처님을 자꾸 찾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부처에게 자꾸 물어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하나님에게 묻고, 내 안에 있는 알라신에게 묻고, 내 안에 여호와에게 물어야 되는 거예요. 자꾸 간구, 갈구하고 참고하고 해서 물었는데 답을 주기도 해요. 어떻게 주기도 하냐? 꿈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밖에서 보이는 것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밖에서 들리기도 하고, 이거 보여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안과 밖이 없어. 내 안에, 내 안에 부처에게 의지하면서, 내 안에 하나님에 의지하면서, 내 안에 알라신에게 의지하면서, 내 안에 여호와께 의지하면서, 내가 어떤 문제가 부딪혔을 때, 아, 부처님, 내 안에 부처님이요, 내 안에 하나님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하고 계속 참고하는 거죠. 계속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계속 내 안에 부처를 찾는 거죠. 내 안에 하느님을 찾고, 내 안에 알라신에게 자꾸 묻고, 내 안에 여호와에게 자꾸 묻는 거예요. 아, 부처님 어떻게 하면 될까? 하나님 어떻게 할까? 어떻게 되면 될까? 이렇게 돼볼까? 저렇게 해보자. 밖에서 보이기도 하고 들리기도 하고, 저게, 어, 저게 새롭게 갑자기 샥 보이는 거. 갑자기 평, 일상에 평범했는데 갑자기 눈 쑥 들어와. 어, 이게, 이건, 이건 뭔 연관이 있나? 이런 것을 무심히 보내, 유심히 보내는 게 아니에요. 다 하나도 무심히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내 마음을 아니라고 보고 나의 마음 밖으로는 밖, 밖이란 말이에요. 안과 밖이.
내 안에 부처에게, 내 안에 하는, 하느님에게, 내 안에 알라신에게, 내 안에 여호와에게 계속 함께 물으면서, 그러면서 저기서 들려오는 소리가 그게 답일까? 이게 가는 내 안에 그 하느님이 부처님이 주는 메시지일까? 이런 거를 꿈에서 보여주는 어떤 뭐가 어필가 딱 되는 것이, 그러면 그걸 가지고 다시 갈구를 해가면서, 그러면서 지혜를 그게 자꾸 찾아서 쓰고 토론 대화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점 맞춰보고 저렇게 점 맞춰보고 대, 다 답이 나와. 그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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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답을 작든, 처음엔 작은 것들, 작은 것, 자식 문제, 큰 문제, 뭐 작은 돈 문제, 이런 얘기를 또 내가 궁금했던 문제, 이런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가, 바로 답은 답을 나올 수도 있지만 답이 아주 오래 걸릴 수도 있고, 하지만 계속 참고하고 참고하고 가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일 열심히 하면서도 참고 하고, 그러면서 가다 보니까 하나가 해결되고 두 개가 되고 세 개가 되고 그러다 보면은 마치 이런 표현이 있어요. 우리 도인께서 이게 딱따구리가 한 구멍을 계속 쫓듯이 쪼아라. 그래서 거기 쪼아가지고 거기 구멍을 거기 안에 둥지를 만들어라. 그래서 거기가 들어가 살아라. 내 안에 하느님에게, 내 안에 부처님에게, 내 안에 알레신에게, 나의 여호와에게 계속 묻고 되다 보니까 딱따구리가 자기 그 구멍을 파가지고 그 안에 들어가서 살듯이 내가 계속 내 안에 부처에게, 내 안에 하나님에게, 내 안에 알라신에게, 내 안에 여호와에게 계속 묻고 하다 보면 결국 하나가 되죠. 그때는요, 밖에서 누가 나를 막 욕을 했고 어떻게 보면 어? 이 일이 왜 욕이, 왜 저런 현상이 나한테 왔을까? 이게 무슨 원인이지? 그러니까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아유 저놈 나쁜 놈이 어디서 네가 나를 욕해? 이렇게 욕하는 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유, 한 부처님, 하나님, 알라신님, 여호와님, 저 사람이 왜 나를 욕할까요? 아, 내가 아까 말을 실수했구나. 아, 내가 한번 그런 원인을 내가 제공을 했구나. 아, 이게 알았으면, 아유, 미안합니다. 아까 지나가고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까 상대, 그, 상대를 생각을 하지 않고 말을 한 게 오해를 좀, 분배를 줬겠군요. 아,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근데 내 안에 하나님, 내 안에 부처에게, 내 알라신에게 의지, 그것이 없어, 나한테. 그 상대로만 봐. 그리고 저 사람이 나를 욕해. 어, 이 사람 왜 약을 욕, 내한테 욕을 해? 왜 내 걸 뺏어가? 하고 바로 그 싸움 나겠죠. 근데 밖은, 밖은 너와 내가 한 마음 한 생각을 내서 다 자그만, 어? 이 집도 또 이 조경물도 또 비행기도 탱크도 그 어렵다는 우주선도 우리 머리에서 다 나온 거잖아요.
머리가 아니야. 머리에 내 자성의 에너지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그거 내가 만든 거 다 집이고 뭐 걷어내면 아무것도 없어. 들, 산과 들뿐이 없어. 그 산도 들도 사실은 지금은 이, 예, 물리학으로 따져보면은 공하다 그러잖아요. 공. 분자, 분자에서 원소, 원자로 들어가고 뭐 하면. 그런 이치를 알게 되면은 밖을 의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밖을. 그러니까 안으로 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물질은, 어, 진짜가 아니다. 그걸 우리가 이렇게 알고, 어, 가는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